안녕하세요. 네. 어?
오, 하체 좋으신데요?
그대로 좀 더, 에이, 더 앉으셔야 돼요.
Up! 허리 조심.
와, 이거 안 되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와, 잠시만요.
자, 오케이. 자, 잠깐 쉬었다.
잠깐만, 그러면 어, 나쁘지 않았어.
이렇게. Up! 됐어. 좋았어.
여기까지 할까요? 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지금 서울대 입구역이죠, 그죠? 어, 다시 서울로 일단 왔구나. 어, 서립에 뭐가 있으려나? 숯불구이하고 설렁탕 있는데 장사를 하나요, 오늘 이렇게? 자영업을 좀 경험을.
저희 저번에 본사에서 헬스장 한번 투어 하셨잖아요.
네. 어, 그래, 그쵸, 그쵸.
근데 그때 보니까 운동이 조금 필요하실 것 같아서.
<laughs>
<laughs>
아, 운동을 해요, 오늘 그러면? 운동으로 돈을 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헬스.
운동으로. 와, 헬스장이구나.
네.
미리 말씀을 해주셔야 되는 게 이거, 이게 지금 제가 그냥 평상복을 입고 와가지고
저희가 옷을 다 준비해놨습니다.
헬스복인 거예요, 그러면은?
그쵸, 운동하시기 편한 옷으로 준비해서.
그냥 헬스장에서 급하게 한 거잖아. 그냥 빼오는 거잖아요, 그죠? 거기 이미 있는 거 주는 거잖아요, 그죠? 헬스로 그럼 돈을 번다 하면은 트레이너분들도 있을 수 있겠고, 헬스장 운영을 하실 수도 있겠고, 운동 유튜버분들도 많으니까 요즘 쇼츠에 운동하는 건 좀 뜨더라고요. 뭐든 일단 해보겠습니다. 예, 일단 만나러 가시죠. 예. 야, 이거 지금 프로틴 짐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환영합니다.
<laughs> 부자가 될 엠지들 주인공이시죠? 아, 두 분이구나 오늘. 아, 간단한 좀 자기소개 가능하실까요? 예.
네, 반갑습니다. 이제 정대진이라는 유튜버 채널도 운영하고 있고, 이제 피티샵도 운영하고 있는 정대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IFBB 프로 최재상입니다.
야, 야, 여기 뭐, 요 헬스장 운영은 그러면은
제 거, 예.
네.
님께서 하고 계시니까, 아, 여기 그러면 이제 사실 서립 쪽이니까 저 월세가 좀 셀 텐데요.
월세, 월세 얘기해도 되나요?
초역세권이잖아.
바로 칠 번 출구에서 내려서 이제 쇼다리신 분들은 한 십오 초.
그냥 역세권 이 정도면? 네, 그냥 제대로 들어가는데 비싸죠, 그래도 지하 일 층이지만 그래도 인건비도 충분히 발생, 혼자가 아니실 거 아니에요?
그거까지 하면
그게 지금 리쿱이 되려면 지금 제가 봤을
야, 너무 솔직하게.
때 왜 프로틴 짐이죠?
단백질을 좋아해서 I love protein이라는 그런 계정으로 제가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프로틴 짐입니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심지어. 아,
호실이 두 개가 있어요. 지하 일 층을 전체를 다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쪽에는 이제 뭐 하체 운동 섹션들을 좀 모아놨고, 저쪽에는 뭐 러닝머신, 유산소를 할 수 있는 존하고 덤벨, 머신 웨이트들 비싼 거 많이 갖다 놨습니다. 한번 둘러보시죠.
좋습니다. 이제 한번 구경 한번 해볼까요?
네, 가보시죠.
좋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예. 저희가 일단 프로틴 짐 안쪽까지 좀 들어왔는데, 아, 일단은 공간이 굉장히 fancy해요.
하체 머신들을 좀 배치를 해뒀고요.
하체 쪽, Don't skip your leg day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우리 헬스 밈 중에. 맞, 맞죠?
잘하시는데요.
예.
네.
이거 하체를 운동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보시면은 제가 자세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세, 예, 어떻게 타야 돼요, 이거는?
이게 핵 스쿼트입니다. 핵 스쿼트. 많이 무거워요.
이게 이거구나.
긴장하셔야 돼요.
맞습니다.
예.
야, 이걸 밀어요?
다리로 밀고 일어나 보시겠어요? 네.
일어나기만 할게요. 그렇죠.
하고 one rack 하시고 이거. 그렇지. 오, 잘하시는데? 복압 딱 잡으시고 엉덩이 떼지 않고 그대로 내려가 볼게요.
오, 하체 좋으신데요?
그대로 좀 더, 에이, 더 앉으셔야 돼요.
<laughs> 아, 저 이거 참.
깊숙이 앉아보세요. 더 주저앉으세요.
우와!
더, 더, 더.
어!
가슴 들고 엉덩이 넣고 밀어 쭉.
으아!
그렇지.
와!
세 개만 더 반복해 볼게요. 자, let's go. 가슴 들고
제가 일단 <laughs> 기구 소개를 먼저 쭉 해야 되니까 기구 하나당 좀 가격대가
그냥 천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하, 하나예요?
헬스장 사장님, 관장님이 선수면은 이런 거에 대한 퀄리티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다른 기구도 좀 한번 좀 소개해 주실까요?
이건 레그 프레스라는 머신입니다.
레그 프레스, 아 맞아요.
지구에서 제일 몸 좋은 사람들을 가리는 시합이 있어요. 그 친구가 여기다 사인을 하고 왔습니다. 미스터 올림피아 일 등.
누구, 누구야? 누구?
키온.
오!
음.
키온 몰라요?
키온을 왜 몰라요?
그러면 요 프로틴 짐에서 현재 가장 비싼 기구는 어떤 기구로 보면 될까요? 음.
굳이 따지자면은 정글짐이라는 기구인데요.
예. 요, 요 전체인가요?
네.
그쵸. 등 운동도 하고 땡기고 뭐 팔 운동도 하고 그러는.
아, 다, 아, 다, 맞아. 이게 땡기고, 아,
예.
멀티죠, 멀티.
아, 이천 언더. 최근 걸로.
신품은 이천삼백?
네. 지금 재상님 지금 몸만큼 이 사업 스케일도 어, 점점 지금 커져나가고 있어요. 대단합니다. 이번에 좀 저쪽 어, 부분을 좀 한번 투어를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한번 가시죠. 예. 아, 완전 반대쪽으로 저희가 왔는데, 그러니까 여기 지금 상체 운동 위주의 기구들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맞죠.
예, 그리고 저희 러닝머신도 있고, 그리고 이제 천국의 계단 있고.
어, 맞습니다. 계단 아시네요.
근데 아는 거 다 되는 거예요.
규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더 크게도 하고 싶었어요. 한 삼백 평 정도?
뭐 물려받을 거 많으세요?
물려받을 게 없습니다.
사실 요즘 그 헬스장에 이제 젊은 분들 좀 많이 오실 텐데 음, 헬스장에서 이성과의 만남을 추구한다든가 충분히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저는 저희 센터에서 딱 한 커플 봤어요. 어느 순간 보니까는 둘이 같이 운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전혀 면이 없던 그 둘인데 남자 여자가 운동 같이 하긴 쉽진 않거든요. 어느 날 보니까는 같이 하체 운동을 하고 있어가지고
같이 하체 운동하는 건 어떻게 운동을 하는 거죠?
뭐 이제 엉덩이 벌렸다가 모았다 이런 운동. 아니 그런 기구가 있어요. 그런 걸 한다는 게 아니고
근데 점점 가까워지나요?
가까워지진 않았고 또 이렇게 또 내색은 안 하더라고요.
네. 저희가 이제 그러면 본격적으로 헬스 운동과 관련한 돈 얘기를 하러 조금 저희가 좀 앉아서 또 깊은 얘기 나눌 수 있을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진짜 부자가 될 엠지들 육 회차 후 헬스 특집인 것 같아요. 헬스, 이 운동 쪽 분야에서의 뭐 돈 벌기, 요즘 시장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떠한 분야든 간에 요즘 시대 퍼스널 브랜딩이라고 하잖아요. 그 브랜딩화가 되게 잘 되어 있어서 이게 운동이든 어떤 뷰티든 어떠한 분야든 정말 벌 수 있는 구조는 많다.
네. 예. 어. 일단 굉장히 미남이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제 개인 퍼스널 브랜딩으로 뭐 유튜브도 하고 있고.
네. 그리고 모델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럼 선수와 또 다른 개념일까요?
네. 어떻게 보면 보디빌딩에 파생된 종목인데 스포츠 모델은 이제 근육의 크기보다 근육의 밸런스와 스포티한 몸매라서 일반인들이 봤을 때 되게 갖고 싶은 몸.
그럼 기본적으로 테토남이시죠?
테토남이어야 근육이 생기죠. <laughs>
제가 저는 완전 에겐이거든요.
여성 호르몬이 많으면 근육이 생기기가 어렵습니다.
호르몬 탓인가 보다. 이 방송 접어야겠다 그냥. 우리 그러면 재상님도 테토남이시죠?
저는 풀 테토남입니다.
풀테토남 내 용어는 처음 들어. 아니, 금목걸이도 굉장히 좀 포인트가 되죠.
<laughs> 요거는 그렇죠.
요거
테토남, 테토남, 테토남.
뭐가 이렇게 뭐 뭐가 이렇게 뭐 많습니다, 얼굴에.
보니까 이거
풀 태토여서 에겐을 조금 넣은 거예요, 제가.
아, 풀테
예.
아, 풀테토는 이제 장신구가 들어가는군요.
아,
아, 아까 이제 재상님께서도 나가는 비용이 뭐 좀 많아요. 그러면 수입원이 있어야 이게 좀 소위 말하는 삥땅을 칠 거 아닙니까?
센터에서도 수입이 있고 카페에서도 수입이 있고.
그건 어떤 카페죠?
그릭베리라는 테토남
테토남 카페.
테토남 카페는 뭐예요? 테토남만 먹는.
<laughs> 아니, 장난입니다.
그런 건 아니고 이제 뭐
네.
농담입니다.
아사이볼이라고 아사이베리 있잖아요.
그 주류가 아니에요.
과일, 과일, 과일.
맥주 말고요.
아사히가, 아사이볼은 뭔 볼이에요?
블루베리 같은 류.
과일 카페?
과일 메뉴들이 좀 있는 그런 디저트 카페.
아, 음료. 아, 디저트.
약간 요화정?
아, 요화정? 요화정 테토남.
어, 오크베리 같은.
아, 건강식.
예, 예, 예.
건강. 지금은 개인 사업군도 지금 두 분 다 뭐 이게 지금 복수로 다 있으시고 그 첫 과정이 좀 궁금합니다. 첫 사업을 시작하셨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대출을 하기 싫었었어요.
어?
계획을 미리 해놨었어가지고 어떻게든 악착같이 모았어요. 당일 모델하고 아르바이트하고 막 이런, 네, 센터를 차려야겠다라고 든 생각은 딱 진짜 일억 이상 모았을 때.
아래. 아, 아, 그런 쪽으로도 일억을 순자산으로 개인 통장에 보유하고, 이거 정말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사실은. 쉬운 일 아니에요.
그리고 어머니한테 이천만 원 딱 빌리고 <laughs>
그게 비밀이었군요. 근데 사실은 자, 헬스장 사업 나도 하고 싶어 할 수 있는 시청자분들이 계실 수 있거든요. 자, 그분들이 현실적으로 필요한 목돈이 하나 어느 정도는 돼야 이거 굴려볼 수가 있겠다.
따라서 네,
천차만별이에요.
아, 평수에 따라서
천천. 네.
육, 칠억 정도까지 max 잡으면 그래도 괜찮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잘 되는 분들은 뭐 잘 된다고 하지만 뭐 폐업하시는
레드오션이죠 지금. 경쟁이 심한 만큼 정말 차별성이 있어야 돼요.
친절한 서비스는 당연한 거고 깨끗한 시설과 어지간하면 저희 회원님들 얼굴을 다 알아요.
당연하고
육백이십 명, 오십 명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길 다니면 우리 회원님 하고 이제 제가 인사드리거든요.
주변에서 뵙더라도 가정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회원님 오셨어요? 뭐 이렇게.
<laughs> 오, 오,
이 근방에 금방 몇 킬로 내에 센터가 몇 개 있는지, 아파트가 몇 개 있는지, 그리고 그 아파트에 사는 연령대의 주민들이 연령대가 어떤지.
오, 오. 이 정도면 공인중개사 자격증까지 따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이제 저는 그게 궁금해요.
풀테토 씨 한번 질문해 주세요.
네.
<laughs>
구독자가 엄청 많으시잖아요. 수입이 다르실 거 아니에요?
제가 묻고 싶은 게 그겁니다.
그거 검색하는 거 있어. 사이트 알려줄게.
어, 알려줘, 알려줘.
<laughs> 아, 아,
아저씨.
교수입 같은 건 해봐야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피피엘 같은 거 하면은 이제 뭐 와이프 가방 하나 사주고
네. 백에서 백오십 하면은
이야.
장모님 가방 사주고 루이비통.
오!
오.
어.
<laughs>
이거 지금
아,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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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거, 너 거 샀구나.
와, 이거 명품이에요? 명품이네. 와, 저 뉴발란스 N.
백팔십만 뉴발란스 이렇게.
와, 진짜 이거 너무 창피하다.
자, 좋습니다. 그럼 어쨌든 저희가 헬스장도 안 돼, 뭐 이거 안 할 수가 없죠. 아, 운동을 아, 좋습니다.
피티 한번 받아보셔야죠. 네, 운동 체험을 한번.
그러면은 뭐 삼 대를 재나요, 제가?
삼 대 오백을 좋습니다. 삼 대 오백도 가볍게 한번 측정해보시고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제 체형이나 이런 거 뭐 모든 걸 다 공개할 테니까.
옷을 벗고 하시는 거예요?
옷을 벗으라고요? 아, 이게 지금 제가 옷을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어떡하죠, 근데?
아, 제가 다 또 다 준비해놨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럼 운동을 한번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뭘부터 하면 됩니까?
삼 대 운동이라는 거는 스쿼트, 그러고 벤치프레스, 그러고 데드리프트, 그 세 가지 one 알엠을 측정을 할 겁니다.
벤치프레스. one 알엠이 뭐죠?
One repeated maximum이라고 해서 한 번 들 수 있는 최대 중량을 의미합니다.
아, 그걸 다 더한 것이 삼 대 몇이다 보통 이렇게 표현하는 거네요.
삼 대인 거죠. 네, 그쵸, 그쵸.
Let's go!
갑시다.
예!
네.
이게 몇이죠? 육십?
육십 킬로그램. 체중 드는 겁니다. 체중.
와, 씨.
자, 제가 딱 여기 이러고만 있을게요. Up! 허리 조심.
와, 이거 안 되겠는데?
오케이. 다시 천천히.
오케이, 그만. 앞으로.
허리게.
오십 한번 해봐도 되나요? 오십.
오십 한번 해보시죠. Let's go.
가슴 열어. 호흡.
천천히. 오, nice.
됐어. 바, 부딪혀.
Good.
스쿼트 오십.
데드리프트라는 자세는 그냥 땅에서 무게를 무 뽑듯이 뽑는 동작이거든요.
예, 예. 그쵸. 그럼 인정이라는 거죠.
네.
그렇지.
Good.
쭉 바닥 쳐다봐. 바닥, 바닥. 빵. Up! 일어나.
오, nice.
오케이. 갖다 놔. 와우, 방금 선수 같았어.
Good.
그냥
오, good.
백십!
시원하게 갖다 꽂는 거.
이것 좀 높여볼까요?
한 번 더 올려볼까요?
한 번 더 올려볼까요?
오케이, 좋습니다.
십 킬로그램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 허리 펴고 들어야 돼. 그렇죠.
할 수 있어.
와, 잠시만요.
자, 잠깐만.
오케이. 자, 잠깐 쉬었다.
그러면 쫄면 안 돼, 쫄면
이렇게.
오케이.
안 돼.
오케이.
할 수 있죠?
오케이. 프로틴.
할 수 있어.
오케이, 프로틴.
지금 현재 스코어는 스쿼트 오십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면. Go! 인사 앞에 봐, 앞에 봐, 빵! Up!
놓고 빵!
그만.
와, 이거 못하겠다.
오케이, good.
됐어.
좋았어.
오케이, 그럼 몇 킬로죠, 이게?
육, 팔십.
팔십.
오케이, 팔십! 벤치프레스. 이게 사실은 어, 운동의 꽃 아니겠습니까?
위험할 수가 있어가지고 오 킬로그램씩만 올려볼게요.
예. 오 킬로그램 삼십부터.
네.
아, 백육십 도전입니다, 일단. 솔직하게 삼 대 백육십이면
제 사촌 여동생하고 비슷하긴 한데 제 사촌 여동생이 튼튼합니다.
됐습니다.
가슴 들고 한 번만.
Up!
오, nice.
오, 쉽다.
Good. 사십 킬로그램입니다.
사십.
미끄러지면 안 돼요. 긴장하시고.
가슴 터치하고.
Up! 됐어.
오, 나이스. 오.
오, 괜찮은데?
It's so easy.
그러면 딱 백칠십 채웁시다. 백칠십만 채우면 딱 삼백이니까.
지금 오십 아닌가요?
네.
백팔십입니다. 십 킬로그램 까먹지 마세요.
아, 역시.
네. <laughs> 자, <clears throat> 다시 호흡.
<laughs> 오십 킬로그램.
발바닥도 세게 눌러야 돼.
가슴 들고.
Up! 됐어.
어, 나쁘지 않았어.
좋았어.
여기까지 할까요?
어떠세요? 어지러우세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이 점 오 킬로그램도 있어요.
이 점 오도 있어요.
네, 이 점 오도 있어요.
오를 올려볼까요, 그럼?
오케이, 좋습니다.
까지 갑니다.
집중.
다시 어깨 내려. 광배, 광배.
가슴 닫고 올게.
Up! 오!
와, 여기까지 하죠.
됐어. 잘했어.
<laughs> 이거 제가 봤을 때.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어, 저 미미미누 제가 제 삼십 년 인생 최초로 삼 대 측정을 해봤는데 오십, 데드리프트
스쿼트 오십에
아,
팔십,
데드, 데드 팔십.
데드리프트 팔십, 오십오.
그 다음에 아, 벤치프레스 오십오, 그래서 총 삼 대 백팔십오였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좀 몇몇 기구도 좀 시범을 보고 좀 마무리 좀 해봐도 될까요, 우리 사장님들?
어우, 너무 좋죠.
네, 좋습니다.
뭐.
한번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 기구를 선택한 이유는 아까 방금 하고 온 벤치프레스 있잖아요.
네. 네.
위험했잖아요.
아,
근데 이거는 정해진 궤적대로 그냥 밀면 되거든요.
그렇죠. 어.
그래서 헬린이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는 머신입니다.
네.
상체는 곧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가슴을 살짝 들어주세요. 쭉 밀어주시면 됩니다.
칠십 킬로그램입니다.
가슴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결혼했습니다.
네.
쭉.
오, 접히네요. 오.
다시.
야. 와, 신림동 가슴짱.
맞습니다.
제가 그럼 대진님은 어디가 좋으세요?
저는 마포 복근이라고 제가 한, 한복근 합니다.
아, 배왕짱. 오.
우와.
에이팩입니다. 예.
여기 이에 이승으로 쪼개지네.
원래 모든 사람들은 복근이 에이팩이 있어요.
네.
이걸 늘리면서 이걸 잡아서 찢어줘야 돼요.
그거 어디서 찢을 수 있을까요? 네. 네.
그거는 누울 곳만 있으면 돼요. 어, 여기서 해볼까요? 살짝 고개를 들어주세요.
오, 와, 여기 왁 조이네.
이거 한번 한번 봐야지 알 것 같은데.
와우. 여기, 아, 네, 일단은 조회수가 올라오고 있긴 한데, 우와, 아니, 여기, 와, 이, 와, 이게 어떻게 되지?
와. 와.
아,
오,
와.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천천히 찢어주셔야 됩니다.
어, 머리.
매달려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여기 매달릴 데가 없네. 아, 여기 있네.
그냥 한번 다녀오세요, 한번.
여기 있네.
아, 그냥 한번 다녀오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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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시죠. 마이크 빼고 한번.
아우, 야. 오.
와.
깔끔합니다. 와우. 예, 와.
왜 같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딱 쓰시고 이렇게 썸네일 각.
실제로 헬스하는 모습까지 좀 저희가 봤는데 또 추가적으로 또 헬스할 때 뭐 꿀팁이 있다면 좀 뭐가 있을까요? 음.
삼 대 오백을 측정했으니까 삼 대 오백을 드셔야죠.
네. 아, 삼 대 오백 제품 있어요?
네.
어.
그래서 제가 또 센터에 또 준비를 해두었죠.
아, 다 준비가 돼 있군요, 여기는.
제품 한번 주시겠어요?
어, 제품.
이 채널에 운동하시는 분들 많이 보실 텐데 댓글 아무거나 편하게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보충제와 에너지 드링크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오.
운동 전에 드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운동 후에.
운동 전, 운동 후 제품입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이벤트 한다고 해서 좀 생각이 난 건데 iM뱅크 앱을 처음으로 가입하시는 고객분들께는 네이버 웹툰 쿠키를 백 개에서 구백 개, 어, 그 사이에 랜덤으로 어, 또
음,
오.
증정을 해준다고 합니다. 최소 이 백 개, 아, 백 개만 증정받아도 오십 편을 볼 수 있는 거니까 어마어마한 이벤트 혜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대박입니다.
신규 고객 같은 경우 로그인하고 공유까지 또 한다. 그럼 최대 천 개까지 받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천 개면은 웹툰 하루 종일 봐도 되거든요.
그렇죠. 죽을 때까지 볼 수 있어요. 자, 저희 이제 부자가 될 엠지들 육 회차 시즌 일 마무리가 되었는데 오늘 좀 소감이 어떠십니까?
마지막 회 주인공이 된다는 거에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오늘 정말 좋은 추억 안고 갈 것 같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고입니다.
선수를 꿈꾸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고 너무 좋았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자, 여러분들 그래서 iM뱅크 자, 부자가 될 엠지들 모든 회차가 종료가 되었고요. 또 iM뱅크는 추후에 또 다른 또 예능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또 엠씨 미미노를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헬스편 진행을 맡았던 엠씨 미미누
정대진.
최재상
이었습니다.
우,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미미님, 저희 마지막 촬영이요.
아, 뭐야, 진짜. 아니, 내 멘트 아직 남았는데, 두 번째.
와!
영재 랩도 잘해, 핏도 좋아, 진행 잘해, 그리고 잘생겨서. 아, 퀄리티가 있습니다. iM뱅크 부자가 될 엠지들 메인 엠씨 미미미누, 이제 국민 엠씨로 넘어갈게요.
한입 하시죠.
아니요.
이거 하고 스쿼트 한 시간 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오, 우와!
그리고 또 쿠키 하니까 제가 또 생각나는데 이벤트 이벤트를 얹어가지고 iM뱅크하고 노브랜드 쿠키가 또 협업을 하고 있는데 iM뱅크 캐릭터 반디까지 중간에 있습니다.
우와. 우와. 이야.
아, 요거.
우와.
예, 상징 색깔까지 딱 해가지고.
와, 맛있겠다. 운동 후 단당 섭취. <laughs>
바로 먹겠습니다.